식당을 이용하려고 복지관에 왔는데 키오스크로 식권 발매하라고 안내합니다.
키오스크? 최근에 자주 들은 단어지만 기계를 사용해 본 경험이 없어 어려워요. 복지관 키오스크는 어떻게 사용해야 하나요?
키오스크란 터치스크린 방식의 정보 전달 시스템인 무인 단말기를 뜻합니다.
상품 주문 및 결제 기능, 매장 가이드, 공공기관 업무 활용 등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으며 관공서와 은행, 식당, 카페, 영화관 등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개방된 장소에 주로 설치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등의 영향으로 비대면 소비가 확산되어 키오스크가 우리 실생활에 점차 늘어나고 있답니다.
광안노인복지관 경로식당에도 비치되어 있는 키오스크, 아주 쉽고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키움 봉사단에서 알려드립니다.
노인복지관 식당 키오스크 이용 방법은 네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첫째로 식권 발매에 터치를 합니다.
소지하신 카드를 리더기에 읽혀주세요.
두 번째, 리더기에 회원카드를 접속합니다.
합계 금액을 투입하여 주십시오.
세 번째, 현금 삼천 원을 투입합니다. 식권을 들고 식당으로 들어가셔서 맛있게 식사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방법을 익혀볼까요? 회원카드와 현금을 미리 준비해 주세요. 식권 화면을 터치해 주세요. 회원카드 바코드를 읽혀주세요. 투입구에 현금을 삽입해 주세요. 식권과 잔돈을 챙겨주세요. 식권 발매 시 오만 원 카드 동전은 불가하며 일 인 일 매만 가능합니다.
경로식당 키오스크 활용법 잘 배우셨죠? 천천히 하면 우리 모두가 능숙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 다 함께 디지털 기기 능력을 키우는 그날까지 화이팅! 키움 봉사단 화이팅!